이게 핵심입니다. 트럼프와 일론 이슈로 인해서 상승 추세를 이탈하고 떨어진 이 하락이 이런 식의 추가적인 하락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뚫렸던 상승 추세선 위로 다시 올라왔다라는 건 이 하락은 뭐다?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한 페이크 움직임이었다라고 해석하는 겁니다. 시장에서는 이런 페이크 움직임이 있을 때마다 가장 강력한 추세 근거를 줬었어요. 안녕하세요. 제노 비트코인입니다. 결국엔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상승 추세선이 깨지는 하락이 나왔고 곧바로 말아 올려주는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5월 26일 이 자리는 Y 파동의 진행 중으로서 현재 파동이 여기서 종결이 났는지 안 났는지는 알 수는 없으나 고점 갱신을 하더라도 하방을 볼 자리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하락을 하였고 채널까지 이탈을 했었습니다. 그죠? 또한 6월 1일 날 채널이 이탈된 상황에서 20일 이평선까지의 되돌림이 이루어질 수 있으니 단기 반등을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정확히 20일 이평선까지의 반등을 주었으며 허나 결국 이 여러 번 두드려 주었던 상승 추세선은 깨지게 될 거다. 그리고 이 윗자리에서 잡았던 롱 포지션에 대한 청소 작업이 일어날 거다라고 했었죠. 그리고 동시에 제가 해당 하락이 나오게 된다면 롱을 받아야 된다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숏으로 부자가 되는 게 아니라 롱으로 부자 되는 거라고 이 자리에서 말씀드렸었죠. 이 상승에 있어서 저는 눌림 롱만 볼 거고 숏버튼은 빼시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관점에서 말씀드렸던 이 여러 번 두드려 주었던 상승 추세가 이탈됐다라는 건 개미들의 심리적인 지지선이 깨졌다라는 의미이고 실제로 이 자리에서 트럼프 일론 이슈가 터지면서 개미들의 물량이 크게 청산이 됐을 거란 말이죠. 왜냐하면 여기에 있는 꼬리 유동성마저 먹고 올렸기 때문인데, 근데 여기서가 중요한 게 가장 두터웠던 이 매물대에서 저항 없이 일직선으로 뚫어주었다라는 점인데 이런 식의 retest 조정도 주지 않고 그냥 일직선으로 뚫어버렸어요. 그렇다라는 건 결국에 이 하락은 밑에서 던지는 개미들의 롱 물량을 받아먹고 롱 포지션에 타고 있는 개미들의 물량을 동시에 털기 위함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통째로 트랩으로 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트랩으로 본다면 상승으로서의 발산이 세게 나와줄 테니까 제가 숏퍼트는 반드시 빼야 된다고 말씀드린 거고요. 이게 요즘 시장에서 먹히는 트렌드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트랩은 결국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한 수단이고 유동성만을 찾아다니는 현재 시장에서 이 트랩 구조물은 매매를 함에 있어서 그 어떠한 것보다 가장 강력한 근거가 된다는 말씀이에요. 과거에도 이렇게 신뢰도 높은 상승 추세선을 이탈했다가 다시 들어 올려 주었고 꾸물꾸물 되는 게 아니라 엄청 빠르게 상승해줬죠. 왜냐? 이 트랩이라는 구조물 자체가 굉장히 강력한 상승 근거로 작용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근래 가장 중요한 매물대 라인인 106.5K 부근 라인마저 뚫어내준 모습인데 이게 저는 롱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서 이미 트랩 구조 나왔고 유동성 먹었고 이 지지대마저 뚫어주었기 때문에 이 지지대 아래로 다시 내려온 게 아니라면 상승만 보는 게 좋다 이거예요. 뭐 이런 조정이 있을 수 있겠죠. 근데 큰 강물의 흐름을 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물살이 여기서 여기로 흐르고 있는데 노를 이쪽 방향으로 젓고 있으면 이게 조정선수도 이 방향으로는 못 가요. 물살 따라 노저으면 두 배로 빨리 가는데 굳이 반대로 노저어서 낭패를 볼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 시장은 우리한테 꽤 많은 힌트를 주고 있다고 봐요. 여기서 강력한 상승 근거 줬고 이 중요한 매물대를 뚫었고 그럼 방향과 기준이 정해진 건데 이 자리가 깨지지 않는 한 그냥 물살 따라 롱만 보면 된다는 겁니다. 저야 말로만 이렇게 확실한 관점 드리는 거 아니니까 저는 이더를 아래에서 이렇게 들고 있고 비트도 3개 물량 들고 있고 반익 포함 10,000불 넘게 먹고 있죠. 이 바이빗 계정으로 참여한 대회는 166% 수익률로 현재 13등이에요. 자랑할 만한 수익률은 아니지만 애초에 시작한 시드 금액이 커서 더딜 뿐입니다. 저의 결론은 간단해요. 전고점을 뚫는 상승을 보고 있고 결국 이 106.5K 부근만 안 깨지면 이 위에서 개지랄을 해도 결국엔 전고점 다시 체크하러 간다는 겁니다. 여기에 근거를 하나 더 추가해드리자면 이건 비트 차트와 되게 반대로 흘러가는 USDT dominance라는 차트인데 여기선 이해가 조금 더 쉬우실 거예요. 여기 이렇게 rounding bottom 그리고 상승 추세선 뚫었죠. 여기서 개미들은 다 추가적인 상승을 볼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둥글러지는 구조 그렸다가 위로 상방 돌파했으니까요. 그죠? 근데 다시 내려왔어요. 힘겹게 뚫었다가 다시 말아 내린 겁니다. 그리고 이 USDT dominance 기준으로 이렇게 중요한 매물대마저 이탈을 하고 여기선 또 retest를 하고 내리고 있어요. 쌍고가 컨펌이 난 겁니다. 아마 여기 매물대가 비트 기준으로 106.5K 지지대에 해당할 텐데 USDT dominance도 이 매물대 위로 이렇게 올려주는 거 아니면 결국 이 아래에서 어떤 개지랄을 떨어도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어디까지? 이렇게 두 번 지켜줬던 매물대 다시 확인하러 가는 겁니다. 저는 요즘 시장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지지대 가격이 도달했는데 뚫리게 되면 아, 더 빠지겠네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탈했던 매물대를 다시 들어 올려 주나를 확인할 것 같아요. 믿었던 지지대를 의심하고 꼬아서 생각하는 거죠. 베를린이라는 영화에서 하정우도 똑같은 말을 하는데 가장 믿음 가는 사람이 가장 의심을 받아야 할 사람이다라고 해요. 지지대나 저항대라고 전부 다 정교하게 지지 저항 작용을 해줄 거라고 보면 안 됩니다. 이런 저항에서 retest를 해줄 것 같을 때 숏을 진입하더라도 위로 뚫리면 숏을 짧게 손절치고 롱으로 갈아타서 상승하는 로켓에 탑승하는 담력과 판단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만이라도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